우와, 어이 맛있겠다.
고구마가 많길래 고구마로 간식을 만들어 봤습니다. 정말 간단한데 정말 맛있는 고구마라떼. 고구마 삶기는 좀 귀찮으니까 고구마를 전자레인지에서 익을 만한 사이즈로 잘라줍니다. 소주컵 사이즈로 반잔이나 한 잔 정도 물을 넣어주고요. 비닐랩을 씌워서 포크로 구멍을 뚫고 전자레인지에 7분 정도 익혀줍니다. 포크로 찔러보고 혹시 덜 익었으면 1분 정도 렌지에 더 돌려주시고요. 고구마가 적당히 식으면 껍질을 벗겨서 우유랑 꿀을 넣고 믹서기에 돌려줍니다. 적절한 우유의 양은 그냥 먹어보시면 알 수 있어요. 좀 뻑뻑하면 이유식 같은 맛이 나는데 그럴 땐 우유를 더 넣고 믹서기에 돌려서 다시 먹어보고 그래도 뻑뻑하면 우유를 더 넣어주면 됩니다. 정말 쉽죠? 그리고 시나몬 가루가 있으면 시나몬 가루 넣어주시면 훨씬 더 느낌 있고요.
진짜 맛있네요.
진짜 맛있지? 전자레인지에서 돌리다 남은 고구마로 고구마 말랭이 흉내를 내볼게요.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서 겹치지 않게 하나씩 그릇에 널어주고요. 비닐랩을 씌우고 포크로 구멍을 뚫어서 전자레인지에 2분을 돌려줍니다. 그리고 꺼내서 한 김 식히고 다시 렌지에 2분, 그리고 또 한 김 더 식히고 또 렌지에 2분 정도 돌리면 대충 다 된 거예요. 고구마를 찔러보면 좀 말랑말랑한데 이제 예쁜 그릇에 담고 먹어보면
고구마 맛이네요.
이번에는 고구마 스틱을 만들어 볼게요. 고구마를 가늘게 채 썰어서 잠시 물에 담궈두면 바로 고구마 전분이 빠지거든요. 이렇게 5분에서 10분 정도 있다가 기름에 튀겨주면 돼요. 가늘게 채 썼기 때문에 빨리 익으니까 바로 옆에 있다가 익으면 바로 건져주셔야 돼요. 전 놔두고 잠시 딴 일을 했더니 처음 고구마는 좀 태웠어요. 이 정도면 대충 다 익은 거예요. 기름 많이 쓰기가 싫어서 작은 냄비에 두 번에 걸쳐서 튀겼습니다. 적당히 익으면 건져내줍니다. 첫 번째 튀긴 건 좀 탄 것 같고 두 번째 튀긴 게 예쁘게 잘 익었는데 그래도 맛은 둘 다 똑같이 맛있어요. 기름이 남아서 내친 김에 고구마 칩에도 도전해봤습니다. 고구마를 필러로 얇게 당겨서 튀겨줍니다. 워낙 얇아서 바로 익으니까 옆에 있다가 바로 건져주셔야 돼요. 너무 얇아서 그런지 고구마 맛보단 기름 맛이 좀 더 강해요. 고구마 칩은 조금 더 도톰하게 하셔야 맛있는 칩을 만들 수 있다는 걸 보여드리려고 준비한 거예요.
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.
와, 이거 냄새만 맡아, 냄새만. 아, 네.
나는 고기 하나 안 먹는다.